스타 뉴스를 말하다 두 번째 뉴스는 2007년 10월 기사입니다.
<laughs> 휘성, 고교시절 박효신은 살아있는 전설. 네.
원래 그 예전에 제가 10년 전에 박효신 씨 봤을 때 누구랑 친하냐 그러니까 휘성하고 환희하고 세 사람 다 친하다고 했잖아요.
네. <clears throat> 네. 학교를 다 같이 나와서요.
예.
네.
그때는 정말 세 사람 다 이렇게 쟁쟁했었다고 상상을 했는데 휘성 씨가 어느 방송에서 밝혔습니다.
네.
고교시절 박효신은 살아있는 전설이었다.
아니, 저 민망했어요.
아니 이건 목소리 때문에 그런 거예요?
아, 그러니까 저희가요, 그 본교가 또 있고요. 그, 이제, 이렇게 위탁으로 또 교육을 받으러 가는 학교였어요.
네.
그 마지막 3학년을 이제 실용음악과라는 게 생겨서 이제 점점 문화가 발전하면서 바뀌면서 조금 더 빠른 시간에 이렇게 하고 싶은 걸 해주자 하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과예요.
예.
그래서 저희가 다 전국에 있는 그 학교에서 오디션을 봐서 들어갔는데 그때 이제 휘성 그리고 환희도 있었고요. 또 저도 있었고 또 그 중에 버블시스터즈의 그 멤버도 있었고요.
네.
지금 또 세보면 되게 많은 분들이 나왔는데요.
예.
아, 그때 이제 일주일마다 학교에서 이제 연습한 거를 이렇게 다 학생들 모인 자리에서 이렇게 노래를 불러요.
예.
근데 이제 그때 아마 이제 제가 이렇게 노래를 이제 하게 되면 이제 좀,
그때 뭐 불렀어요? 팝송 부르셨어요? 아니면 선배들 노래?
네, 뭐 팝송도 많이 했고요. 그냥 되게 이것저것 노래를 많이 했었어요. 일주일마다 하니까요. 예, 그래서 감사합니다.
그 당시에 어떤 학생이셨어요?
네. 되게 조용했어요, 저는.
그럼
지금 이게 되게 많이, 정말 많이 발전한 거예요.
얘기 많이 하는 거죠. 예. 제가 처음 박효신 씨 봤을 때도 굉장히 조용했어요.
네.
휘성 씨는 어떤 학생이었어요? 지금 생각하기에.
휘성 씨도 되게 조용했어요. 그때 또 그리고 활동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.
네.
팀으로 A4라고요.
아, 맞다.
<laughs>
휘성 씨 A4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?
아, 그래요? 아, 왜요?
<laughs>
용서해줄래? 이 노래 할 텐데. <laughs> 저희 학교 다닐 땐 그래도, 예, 아, 먼저 막 하고 있으니까, 네.
예. 네.
막 되게 아이돌처럼 머리 막, 예, 막 딱 이렇게 멋있게 하고 다니고 그래서.
예. 맞아요.
근데 그때 또 되게 조용했어요. 원래 휘성 씨는.
네.
네.
그리고 환희 씨는 어땠어요? 어떤 학생?
환희 씨 역시 셋이 비슷했던 것 같아요. 예, 참 똑같은 애들끼리.
노래는 누가 제일 잘했어요? 그때 생각에. 지금 말고 그때 막 다듬어지지 않았을 때.
<laughs> 그때요.
박효신 씨 제일 잘했어요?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냥, 예, 뭐.
그렇네요, 뭐.
<laughs> 아니요, 셋 다 잘했어요.
정말. 지금은 누가 가장 색깔 있다 생각하세요? 세 사람 중에. 이제는 다 다듬어져서 10년이 흘렀는데.
아, 셋 다 잘하고. <laughs> 네.
<laughs> 아, 정말.
네. 아니, 정말 각자 색깔을 참 잘 찾은 것 같아요.
네.
네.
휘성의 Insomnia 들어보셨죠?
<clears throat> 아, 네, 네.
휘성이 부른. 네. 가시기 전에 Insomnia, <laughs> 그 가장 하이라이트 부분 있잖아요.
네. Insomnia, 아, 뭐, 어디죠?
아, 예.
Yeah,
난 이거 너무 부러워. 그거 어떻게 하는 건지 아무리 연습해도 안 되니까요.
아, 저, 아유, 아닙니다.
멋있다.
네.